제가 지금 공유 오피스를 한 한 달 조금 넘게 사용했는데 여기는 가격이 어떻게 되냐면 다른 곳에 비해서 되게 저렴한 것 같아요.
엄마가 아침마다 출근길 데려다줘요. <laughs>
제가 피자빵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laughs> 아침마다 요즘 피자빵이랑 라떼 같이 먹으면서 이메일 체크하고 유튜브 보고 하는 게 제 하루의 가장 큰 낙이에요. 여기 원래는 일 인실 오피스가 한 달에 삼십만 원인데 석 달 프로모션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석 달치를 한꺼번에 돈을 내서 계약을 하게 되면은 한 달에 이십오만 원으로 계산을 해가지고 계약을 해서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오만 원 플러스 부가세 이렇게 해서 저는 지금 삼 개월을 계약을 한 상태고요. 되게 저렴하게 잘 구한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메일함, 그리고 저기가 이제 택배를 받고 보내고 할 수 있는 그런 곳이에요. 여기는 프린트나 코팅 이런 거 할 수 있고요. 스캔 같은 거. 그리고 여기는 미팅룸이에요. 예약해서 쓸 수 있고요. 이제 뭐 쉴 수 있는 공간 로비이고요. 여기는 부엌입니다. 커피 머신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커피 시럽 있고 보이차, 카모마일 차들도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얼음 나오는 정수기. 그리고 냉장고를 열면 과일 주스 같은 것도 여기 공유 오피스에서 제공해 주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여기가 리프레시 룸. 이렇게 일하다가 좀 쉬고 싶으면 어 이렇게 와서 할 수 있어요. 통화가 길어질 것 같으면 phone booth에 들어가서 전화도 할 수 있고요. 여기가 이 인실. 네, 그리고 여기는 손님 데리고 왔을 때나 이렇게 얘기 나눌 수 있게 이런 공간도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콘센트도 있거든요. 그래서 뭐 약간 좀 답답할 때 여기 나와서 작업을 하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여기는 사 인실.
여기는 촬영 스튜디오예요. 뭐 쇼핑몰 같은 거나 사진 촬영 같은 거 하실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이제 막 옷걸이 같은 것도 있고 이런 마네킹도 있고 뭐 여기 물건 올려가지고 사진 촬영할 수도 있고 거울도 있고 조명도 이렇게 다 삼각대랑 다 있어요. 너무 좋지 않아요? 제가 한 달 좀 넘게 사용하면서 저의 어떤 주관적인 장점, 좋았던 점들을 정리를 해보자면 일단 이렇게 나의 고정 일 인실이 있는 게 너무 좋아요. 공유 오피스 계약하기 전에 카페를 되게 많이 다녔어요. 근데 카페를 가서 일을 하려면 어쨌든 노트북이든 뭐 그림 그리는 아이패드든 타블렛이든 뭐든 이렇게 들고 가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커피 시키고 디저트 시키고 뭐 그렇다고 또 하루 종일 죽치고 앉을 수도 없잖아요. 카페는. 뭐 중간에도 밥도 먹어야 되고 하니까 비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근데 여기 공유 오피스는 그런 눈치 아예 없이 여기, 여긴 딱 내 사무실이니까 내가 일할 때 필요한 어떤 장비라든지 도구 이런 것들을 그냥 여기다 갖다 놓을 수가 있어요. 예전에는 정말 뭐 다 바리바리 다 싸들고 다녔다면 이제는 그냥, 그냥 가벼운 가방 하나 들고 와서 여기 딱 와가지고 여기서 일만 딱 하고 집에 가는 거예요, 그냥. 근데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그렇게 하니까 이제 출퇴근 시간이 정해지는 거예요. 아, 저는 출근 퇴근을 해본 지가 되게 오래됐단 말이죠. 근데 여기를 계약하고 나서 진짜 여기 일을 할 게 다 있고 여기 다 두고 다니고 집에 딱 퇴근해서 가면은, 근데 집에선 저는 일을 안 한단 말이에요. 그냥 거기서는 하루 종일 열심히 사무실에서 일을 했으니까 그냥 씻고 휴식 취하고 바로 잠들어요, 그냥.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준비하고 출근하고. 이게 만약에 일반 직장을 다니신 분들이라면 회사에 가면은 뭐 상사도 있고 같이 일하는 동료들도 있고 출근하는 게 스트레스 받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저 혼자서 일을 하니까 그냥 저 혼자만 와서 그냥 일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침마다 출근할 때 저는 되게 설레거든요. Say hi, Mason.
안녕하세요.
You go to Korean school now. Can you count in Korean?
하나, 둘, 셋. 우리 오늘 우리 결 결혼입니다.
<laughs> No. 결혼했어요.
우리 결혼했어요.
Yes.
뭐 열 시간을 조금 넘게 일을 하는데 이게 되게 오래 일하는 것 같잖아요. 점심시간에서 뭐 혼자서 제가 먹고 싶은 만큼 점심시간을 가지고, 그리고 뭐 여기서 책도 읽기도 하고 일도 하고 막 그런단 말이에요. 시간 되게 빨리 가요. 열 시간 넘더라도. 그리고 제가 있는 이 공유 오피스 건물이 제가 다니는 헬스장 바로 옆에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딱 퇴근을 하고 바로 걸어가지고 헬스장을 가요. 그래서 헬스장에서 한 시간 운동을 하고 집에 간단 말이죠. 이게 저의 지금 루틴이거든요. 저 또 루틴을 좋아하지 않습니까? 이런 건강한 어떤 루틴이 만들어진 게 너무 좋고요. 저는 항상 집에서 일을 했다 보니까 나의 생활과 일이 늘 이렇게 섞여 있는 느낌이었어요. 같은 공간 안에. 그렇게 너무 오랫동안 살다 보니까 좀 익숙해진 것도 있지만 막상 이렇게 나의 어떤 완전 다른 공간에 작업실, 사무실을 계약을 하고 집은 또 따로 있고 그러니까 완전히 분리가 되는 거예요. 나의 어떤 삶과 일이. 그러니까 이렇게 분리된 삶도 되게 깔끔하고 좋다라는 걸 또 다시 한번 느끼고 있어요. 그리고 커피를 내가 먹고 싶을 때 늘 저기서 먹을 수 있는 게 너무 좋다. 아메리카노를 제가 먹고 싶은 때 아무 때나 먹고 싶은 만큼 먹을 수 있는 거, 그거 너무 좋고, 그러니까 저는 저 혼자서 거의 일을 하기 때문에 그럴 일은 없지만 여기 이제 다른 분들은 뭐 거래처 분들이 오셔가지고 미팅을 할 때도 있고 막 그렇거든요. 그렇게 이제 외부 사람이 왔을 때 이제 커피 한 잔 내드리기도 너무 좋고, 여기 커피 머신 다 있으니까. 그리고 미팅룸이 있는 게 되게 좋더라고요. 여기 지금 일 인실 공간이 되게 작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누구를 데려와가지고 얘기를 좀 하기는 힘들고, 회의를 해야 되거나 뭐 외부 어떤 클라이언트들이 와가지고 뭐 미팅을 해야 될 때, 이럴 때는 저기 이제 미팅룸을 예약을 해서 사용을 하면 돼요. 그리고 이거는 모든 공유 오피스에 다 적용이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여기 매니저님한테 혹시 이 회의실에서 뭐 소규모로 클래스 같은 거 여는 것도 괜찮냐 라고 하니까 괜찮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저처럼 이제 이렇게 일러스트레이터시거나 뭐 디자이너시거나 하여튼 이렇게 프리랜서로서 일하시는 분들 중에서 뭐 자기 일도 열심히 하지만 간간히 어떤 클래스를 여시거나 뭐 원데이 클래스 뭐 이런 거, 드로잉 클래스라든지 아니면 뭐 아이패드 드로잉 클래스 이런 거 여시는 분들은 저기 소규모로 어, 미팅룸 예약해가지고 그렇게 진행해보시는 것도 너무 괜찮다.
제 공유오피스 일 인실 데스크 투어를 한번 해볼게요. 작아서 별로 볼 건 없지만 일단 여기 오피스에서 제공하는 의자거든요. 뭐 이게 무슨 모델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뭐 괜찮아요. 무난하고 각도 조절 이런 것도 다 되고요. 그리고 저의 책상입니다. 별거 없어요. 컴퓨터는 그냥 제 노트북 하나로만 쓰고 있고요. 그리고 책상 한 구석에는 제가 매일 해야 되는 일을 달력형 플래너를 쓰고 있고요. 커피. 뭐 요거는 타월 같은 스크린 같은 거 닦을 수 있는 건데 요거는 그양 작가님이 저한테 선물로 주셨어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 하나만 있어도 책상이 화사해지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일할 때 집중력 메이트 타이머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읽고 있는 책, 요거 독서 모임에 참여하려고 지금 읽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제가 이제 외주 작업, 그림책 작업할 때 쓰는 액정 타블렛이고, 요거는 이제 저희 엄마가 갖다 놓으라고 해가지고 <laughs> 식물 그냥 물꽂이에서 해놓는데 식물이 있으니까 확실히 좀 공간이 산뜻해지더라고요. 저랑 제 남편 결혼 사진. 요거는 그냥 장식용인데 비너스 석고상이에요. 입시미술 하신 분들은 다 아실 건데 요거 다이소에서 이천 원인가 주고 산 거거든요. 요거 하나만 있어도 이렇게 좀 약간 갬성 돋는? <laughs> 여기는 연필꽂이. 그리고 여기 이제 가끔씩 건조하기 때문에 얼굴에 뿌리는 미스트고요. 그리고 여기 위에 보시면 제가 이게 화이트보드예요. 이 화이트보드 어디 거냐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laughs> 분들이 많으신데 이건 제가 쿠팡에서 샀어요. 못을 박거나 벽에 걸거나 그러지 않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접착식이거든요. 이게 떼도 벽지에 아무런 데미지가 안 가더라고요. 이렇게 뗐다 붙였다도 할 수 있고 설치하는데 뭐 그렇게 크게 힘들지도 않고 너무 좋더라고요. 이게 크기도 이만한 게 있고 이거보다 더 큰 것도 있어요. 그리고 이게 자석이라 가지고 이, 이런 거? 어, 자석 핀 같은 것도 이렇게 부착할 수 있고 요, 요것도 제가 동네 서점에서 구입한 고양이 자석이거든요. 얘네들도 요렇게, 어, 요렇게 자석이 붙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착 붙일 수 있어요. 그리고 입주를 하면은 딱 여기 의자랑 책상이랑 책꽂이 같은 거 요거 이렇게 세 피스를 제공을 받아요. 어, 나머지는 제가 다 그냥 꾸민 거고, 여기 보시면은 도시락 가방 같은 것도 있고 책가방, 텀블러, 그리고 요 밑에는 별거 없어요. 그냥 제가 읽는 책들, 이어폰이랑 잡동사니들, 그리고 뭐 간식. 그리고 요거는 제가 쿠팡에서 산 건데 따뜻한 안대 있잖아요. 눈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안대. 이게 사십 개 들이로 굉장히 저렴하게 한 칠십 몇 퍼센트 세일할 때 제가 사가지고 가끔씩 이제 피곤하고 그러면 요거 하나 안대 쓰고 좀 쉴 때가 있단 말이죠. 장만했습니다. 그리고 핸드폰 촬영 거치대. 제가 이제 또 뭐 브이로그라든지 작업할 때 촬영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스탠드형 하나 장만을 했고요. 저는 일 인실 창가 쪽이라 가지고 이렇게 창문이 있고 각 방마다 이렇게 블라인드 같은 것도 다 설치가 되겠어요. 어쨌든 저의 일 인 공유 오피스 데스크 투어였습니다. 별거 없습니다.
근데 당연히 이 일 인실 공유 오피스가 모두를 위한 건 아닙니다. 제가 한 달 넘게 써보니까 어떤 사람들에게 안 맞냐면 혼자 계속 일하는 게 좀 힘드신 분들 있잖아요. 사람들과 늘 같이 있어야 되고 일을 혼자 하는 거에 별로 흥미를 못 느끼고 막 이런 분들에게 좀 안 맞을 수 있다. 왜냐면 여기가 진짜 딱 일 인 공간이고 그러니까 여기서 일을 하면은 늘 그냥 혼자 있는 거예요, 일을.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뭐 약간 외로움을 느끼실 수 있는 분도 있을 것 같고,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공간이 되게 작거든요. 작은 공간에서 매일매일 일하는 게 갑갑하게 느껴지시는 분들은 좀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외부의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해야 되는 분들에게 조금 곤란할 수가 있는 게, 여기가 원래라면은 이제 입주하고 있는 사람들만 출입이 가능해요. 그래서 만약에 외부 클라이언트가 와야 될 때, 그럴 때는 제가 일일이 다 문을 열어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좀 번거로울 수 있거든요.
만약에 이제 뭐 이 정도 사이즈가 갑갑하다 이러면은 뭐 이 인실, 사 인실을 나 혼자서 임대를 해가지고 쓸 수 있긴 해요. 근데 이제 그만큼 음, 돈이 많이 나가겠죠. 근데 어쨌든 저는 그래도 이제 저 혼자서 일을 하는 사람이니까 굉장히 만족하고 쾌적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혹시나 이제 공유 오피스 일 인실을 사용하고 싶으신 분이 계시다면은 어떤 점들을 고려하면 좋을까? 를 제가 생각을 해봤을 때 무조건 저는 창가 자리를 추천해요. 왜냐면 여기가 공간이 되게 작단 말이죠. 그리고 저처럼 이렇게 한번 오면 혼자서 일하는 시간이 많으신 분들은 안 그래도 공간이 좁은데 창문까지 없으면은 거기서 그렇게 오랫동안 일을 할 수 있을까? 너무 갑갑할 것 같거든요. 저도 혼자서 일하는 시간이 긴데 창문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햇빛도 좀 보기도 하고 바깥에 풍경도 볼 수 있고 하니까 그렇게 답답하다는 느낌이 안 들거든요. 근데 여기도 이제 창가가 없는 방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런 방들을 둘러봤는데 아, 모르겠어요. 거기 이제 문을 닫고 또 일을 해야 될 건데 창문도 없는데 특히 혼자서 일하면 너무 갑갑할 것 같거든요. 창문이 없는 방이 조금 더 저렴하거든요. 근데 이제 저렴해서 창가 없는 방을 선택하시는데 모르겠어요. 저는 조금 더 돈을 들이시더라도 창가 쪽 자리를 계약하시는 거를 추천합니다. 이 공유 오피스가 어디에 위치하는지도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있는 곳은 조금 번화가 쪽이라서 밖에 나가면 뭐 식당들도 되게 많고 편의시설도 되게 많고 뭐 다이소도 있고 마트도 있고 되게 뭐 많단 말이죠. 내가 당장 뭐 필요할 때 뭘 사러 갈 때 이럴 때 그냥 바로바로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건 다 선호하는 게 달라가지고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위치가 좀 편하고 이런 데는 만약에 나를 찾아오시는 분들한테도 길 찾기 쉽고, 그리고 이런 일 인실 방의 상태도 되게 중요하지만 공용으로 쓰는 공간들이 어떻게 관리되고 있는지 뭐 이런 것도 체크하셔라. 예를 들면은 저는 여기 입주자들은 미팅룸을 예약해서 그냥 자유롭게 쓸 수 있단 말이죠. 근데 좀 규모가 있는 곳이라든지 입주자들이 많은 곳, 근데 거기에 비해서 이제 미팅룸은 그렇게 넉넉치 않은 곳, 그런 공유 오피스도 있단 말이죠. 이제 그런 데는 예약하기가 조금 힘들 수도 있을 것 같고, 정확히 어디였는지는 기억 안 나는데 제가 좀 알아봤을 때 미팅룸을 쓰려면 또 어, 돈을 추가적으로 더 내야 되는 곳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 한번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냉난방 시스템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그것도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면은 어, 좀 좋은 곳은 이런 일 인실 각 방마다 냉난방 시스템이 다 각자 방마다 이렇게 되어 있는 곳도 있거든요. 근데 제가 있는 이곳은 이렇게 섹션별로 분리되어 있어요. 제가 있는 방 쪽의 섹션 냉난방이 다 공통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로비가 또 따로 있고, 그리고 또 반대편에 사무실 룸들이 또 모여 있는 곳이 또 따로 있고 이렇거든요. 근데 같은 섹션에 있는 다른 입주자분은 되게 더위를 많이 타서 에어컨 온도를 엄청 내려놓는 거예요. 근데 저는 너무 추운 거죠. 막 일을 하다 보면 어, 왜 이렇게 추워? 이래서 에어컨 조절하는 곳에 가면 온도가 엄청 낮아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임의로 막 올린 적도 있고, 또 어떤 분은 엄청 더운데 에어컨 바람이 싫으신지 막 에어컨을 꺼버린 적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다시 켜고 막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막 불편하고 막 힘들고 막 이런 정도는 아닌데 그런 게 있을 수도 있다. 제가 있는 곳은 안 그렇지만 가끔씩 이제 건물 자체 이제 관리하시는 분들이 퇴근을 하니까 공유 오피스 자체는 이십사 시간이지만 냉난방은 여섯 시, 일곱 시 이후로 그냥 꺼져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막 너무 덥거나 너무 추울 수도 있다. 냉난방 시스템이 어떻게 되는지 이제 그런 것도 한번 잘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어쨌든 저는 이렇게 한 달 조금 넘게, 한 지금 두 달 다 돼가고 있어요. 이렇게 쓰면서 제가 느꼈던 어떤 장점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고, 그리고 또 어떤 것들을 고려하시면 좋을지 얘기를 정리해서 해봤습니다. 아, 저는 일단 개인적으로 굉장히 만족하고 있어요. 항상 집에서만 일을 하다가 따로 분리된 장소에 나의 작업실, 사무실이 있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저는 또 공간에 정을 많이 주는 스타일이라서 <laughs> 지금 굉장히 정이 들고 있습니다. 이 공간에. 댓글에다가 뭐 또 공유 오피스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거나 아니면은 혹시 공유 오피스에 대한 경험이 있으신 분들, 그런 분들도 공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댓글로. 제가 다른 곳도 어떤지 되게 궁금하거든요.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